예, 안녕하세요. 2016년 7월 23일 1부 설명드릴게요. 오랜만에 조금 다른 건데, 뭐 이것도 뭐 유사한 거는 있었죠. 근데 이거 도형 보시면, 지금 이게 원이 하나 있고요. 원을 떠나서 또 뭐가 있냐면은, 여기 위에 부분이 이어진 거 보시죠. 이걸 접점을 했으면 더 예뻤을 건데. 네, 어쨌든 뭐 이어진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거 보고는 좀 잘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접점이었나? 접점이 아니죠. 조금 크게 하죠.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원 나왔으니까 원이 큰 틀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럼 원부터 그립시다. R68짜리네요. 자, CN 다시 도면층은 뭘로 모자라 주시고요. 자, CN 하고 클릭 얼마? 68 엔터. 자, 원 나왔으면 센터선은 기본이죠. 센터선은 친구죠, 친구. 그래 놓으시고, 이렇게 선이 와줄 거고, 이렇게 선도 하나 올려주시고, 임의로 쪼갤 거니까요. 이렇게 선 하나 주시고, 여기서 45도 선 하나, 자, 올려놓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거리가 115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럼 offset 얼마? 115로 얘도 조금 보내주시고, 얘도 보내주시고, 트림으로 쫙 잘라내시고, 자, 잘라내시고요. 됐죠? 자, 그럼 이것도 뭐 센터선 나와줘야 되겠네. 자, 예. 나중에 도면 보는 법을 조금 몸소 익히시려면요, 웬만하면 연관성 있는 것끼리 이렇게 따는 걸 연습해 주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 MD 사이트에 있는 거하고 좀 다르게 웬만하면 관련 있는 것끼리 먼저 끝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참고를 하나 두시고요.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이 부분 이제 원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자, 근데 각도가 바뀌었어요. 49도. 그래서 여기 앞에서 그냥 일단 49도를 따고 시작할게요. 엑셀 엔터, A 엔터 하시고 마이너스 49도에서 이렇게 따주시고요. 트림으로 잘라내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 이제 경사지겠죠? 자, 제가 지금 이 부분 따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기 보면 원 보이시죠? 원, 타원. 타원에 들어오죠? 이 부분이 이쪽 끝에 닿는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원을 자르게 되면 뭐가 생긴다? 타원이 생긴다. 그러면 이거 갖고 딱 타원 그린다고 하면 굉장히 쉬워요. 원의 중심 어디? 여기 쫙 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알려드릴까요? 자, 원의 중심선에서 쫙 가주시고, 얘가 이렇게 쭉 갔을 때 경사면 만난 데서 꺾어서 내려오면 여기가 뭐 타원의 한쪽 끝. 한쪽 끝은요, 여기 0도, 90도, 180도, 270도 중에서 여기는 하나 잡았죠. 이게 중심선과 만나는 것 여기. 한쪽 끝은 또 여기죠. 이렇게. 타원 중에서 가장 기본형이에요. 여기가. 자, 그래서 다시 그려준다면 EL 엔터, C 엔터 어디? 여기 중심, 한쪽 건 여기, 한쪽 건 여기. 얘는 지워줄게요. 그리고 TR 엔터 엔터 잘라주시면 되죠. 그리고 얘가 지금 스무선으로 되어 있죠. 안 보이니까. 이렇게 주시면 이제 이쪽 부분 완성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날아가기 때문에 없는 거거든요. 잘라주시고 하면 이제 끝나요. 센터에서 54 들어간 거 보이시죠? 센터에서 54. 그러면은 offset 얼마? 54 내려주시면 얘도 같이 내려오겠죠. 요거 자를게요. 잘라주시고 얘는 지울게요. 요거는 마저 그려놔야 되겠네. 원 하나 더 그려주시고요. 그려주시고 트림을 얘를 기준 엔터 하시고 위쪽만 지워주시면 밑에가 따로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죠. 이거 조금 더 내려와야 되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밑에 부분 날라갔고요. 이것도 뭘로? 외형으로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주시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이 상태로 이제 형성이 되고요. 요 밑에가 잘라졌으니까 여기 이제 뭐가 생겨야 돼요? 선이 생겨야 되겠죠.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안 보이니까 무슨 선으로? 스무선으로 나올 겁니다. 얘는 무슨 선? 이제 스무선 이렇게 놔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요 위에 부분 그릴 건데요. 요 위에 선이 딱 봐도 요 선 되는 거 아시겠죠? 이거 알아야 됩니다. 요거 모르면 안 되죠. 자, 이 위에 부분 선이 끝나는 부분이 여기니까요. 이 부분이 지금 다 뚫려 버리는 거거든요. 다 뚫려 버리고, 요게 지금 42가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걸 offset 얼마 42로 얘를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얼마? 31. 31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서 36을 가죠. 이렇게 되겠네요. 요건 없어도 돼요. 갑자기. 가지고 여기는 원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 부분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높이가 좀 더 올라갔으니까 L로 올려주시고요. 얘는 지우겠습니다. 연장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 부분이 위에 부분까지 만들어졌죠. 자, 물론 요거까지 해주시면 더 좋죠. 예. 해뿌리 갈까요? 해뿌리 갑시다. 자, 그럼 여기서 offset 12 해주시고 얘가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면은 요 끝에 이거 맞춰야 되네. 아, 이거 지금 딱 맞구나. 자, 40이랑 딱 만나죠. 아, 이런 치수들은 주시는 게 좋은데, 그죠? 예, 그 MD에서 문제 만드시는 분들 이런 치수 제발 주시기 바랍니다. 요 부분이죠, 이거. 이게 지금 치수가 없거든요, 떨어진다, 거리가. <clears throat> 이런 게 참 어렵죠. 끝에 지금 만나는 선인데, 감 잡기가 좀 어렵겠네요. 자, 어쨌든 이것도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도 선을 다른 치수가 없어서 그래요. 보시고 여기 10이 떨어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죠. 예, 그리고 잘라주겠습니다. 원도 다 잘라주시고, 그 다음 여기 튀어나와 있는 자르고, 요거는 일단은 뭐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네들은 물론 숨은 선 바꾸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래놓고 나면요, 이 부분을 이제 다 가지고 올라가면 요 위쪽 부분이 되겠죠? L로 어디 다 가지고 가시고 올라가 주시면 여기 지금 선 나오는 거 있죠? 그죠? 요거겠죠? 저게 지금 54가 떨어지거든요. offset 얼마? 54. 그래가지고 힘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얘를 이제 가지고 내려옵니다. 내려와 주시고 이렇게 선해 주시겠죠. 이렇게 요거죠, 그죠? 그러면 와서 잘라주시고, 그럼 이제 요 부분이 들어온 게 되죠. 이 부분이. 자, 그래서 요거는 MA로 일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면은 지금 요렇게 선이 더 들어가잖아요, 그죠? 더 들어가는 부분이 요 뒷부분이에요, 뒷부분. 요 뒷부분에 보면 이 지금 사각형 파지는 부분 있죠? 파지는 부분이 아니지. 요 뒷부분이 지금 애매하네. 자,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이시죠? 여기까지 보이시는 부분이 사각이 파지다가 이거 잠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방금 후다닥 도면을 지금 하나 그렸는데요. 지금 요거 보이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 도형 보시죠? 지금 얘가 이 도형인데요. 지금 여기 앞쪽에 보시면, 예, 여기에 이제 조금 제가 요걸 억지를 좀 바꿀게요. 자, 본래는 이게 안에 중간에 사각형이 이렇게 파져요. 어디가 쭉 다 파지거든요. 파지는데 여기서부터 이 끝선 이제 끝선. 끝선에 숨선 쭉쭉 내려온 거 보이죠? 이렇게 내려오는 이 부분이 어디? 요 부분이 지금 날아가고 없어요. 그래서 이 사각형이 안쪽에 여기 들어올 때 보면 내가 숨은 선으로 들어오다가 길게 어떻게 외형선 들어오죠. 그게 어떻게 되냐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이런 사각형이 하나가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걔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파버리는 거거든요. 파면서 어떻게 여기 지금 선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 이렇게 되는 모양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모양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그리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더 내려가는 게 어디까지? 요 센터까지 내려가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그려주겠습니다. EX Enter Enter에서 얘는 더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자를게요. L로 그어서 만들어주시고. 그죠? 자, 그려주시고 얘는 이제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어디까지? 여기까지 오거든요. 요 끝에. 주고 트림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되죠. 예, 그렇게 주시면은 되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거 여기 선하고 들어오는 거는 얘 때문에, 예, 18에 19. 뭐 어떻게 나오니까요. 자, 18에 19. 자, 붙입시다. offset 18. 예, 그 다음에 19. 그래서 예, 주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26 보이죠? 26, 여기 쪽으로 26. 요게 오른쪽 거리가 되겠죠. 26. 그래서 보내주시고, 도로 52 가면 되겠죠? 52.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해주시고요. 얘는 MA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제 중심에 센터선이 들어오죠. 이게 왜 센터선이 아니라 외형선이 들어오죠. 외형선이 들어오는 이유는 잘렸기 때문에 그래요. 어디가 여기 경사졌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선도 올라갑니다. 이 선도 올라가지고, 어디 요 끝에 선도 올라가지고. 예. 그리고 나면 이거는 무슨 선으로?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요건 잘라서 다시 꺼주면 되지 뭐. 남는 게 시간이 됩니다. 됐죠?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가면, 가지고 갈게요. 양쪽 옆에 이제 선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여기 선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은 외형선, 나머지는 숨은 선. 자, 그럼 여기도 잘라내버리고 선 다 끄고요. 브레이크를 끊어도 됩니다. 예, 가끔씩 보면은 쌤 브레이크 쓸 줄 모릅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잘해요. <laughs> 네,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예, 자, 그래놓고 나면 이것도 숨은 선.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래놓고 나면은 이 부분도 꺾였잖아요. 여기가 지금 올라가는 이 부분. 여기 보시면 꺾였죠, 여기. 그래서 이 꺾인 부분에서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사각선이 돼요. 그리고 MA로 여기 바꿔주시면 되겠죠. 얘는 지우고. 됐습니까? 이렇게. 자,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얘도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죠. EX Enter Enter에서 내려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숨은 선.
L로 선을 그어주시고 MA로 맞춰주시고, 됐죠? 자, 그래 놓고요. 이제 이거 꺾인 거 아까 이거 그리기만 하고 여기 표현을 안 했거든요. 자, 원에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죠? 여기가 닿는 선이 쫙 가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시죠. 이게 외향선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끝에 만나는 데 있죠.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 주시면 이쯤에 만나요. 이쯤에 만나고 지금 이 부분이 이쪽에 있거든요. 이 부분, 이 부분 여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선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만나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만 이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자릅시다. 잘라내시고 MA로 일치시켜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이 부분도 완성이 됐고요. 여기 끝에가 이제 선이라서 이제 여기도 지금 선이 나왔거든요. 자, 그럼 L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다른 치수가 없죠, 지금. 다른 치수가 없고 각도도 25도 틀어주잖아요, 그죠? R로 돌려버릴까요? R로 물체 클릭 엔터 찍고 C 엔터 얼마? 25. 모자르면 연장. 이 부분 잘라주시고, 됐죠? 이것도 숨은선 맞나? 아니, 더 날라가네. 죄송합니다. 더 날라갔네요. TR 엔터 엔터. 자, 이 끝부분 닿는 놈을 이렇게 해서 와주시고요. 이렇게 딱 가지겠죠. 그리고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이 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끝났습니다. 자, 끝내놓고 나면 이제 더 이상 볼 게 있나요? 봅시다. 이 부분 선은 다 됐고, 끝났죠? 예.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빠진 게, 없고, 됐고, 이 부분은 또 꺾였고, 다 들어왔네요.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 뭐 다 끝나버렸네, 벌써. 그쵸? 얘는 이제 치우시면, 예, 도면은 완성입니다. 요거까지는 제가, 예, 하겠습니다. 예, 치즈기 가고 하는 거 생략할게요. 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